안녕하세요, 더빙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플라스틱 뿔이라는 게임이고요. 그리고 제작자분은 DOMYO님입니다. 어, 이 게임은 일 맵 일 치킨 알만툴 대회 출품작이에요. 그러면 새 게임! 뭐 인간이 아닌가? 평소라면 분명 주인과 함께 있어야 하는데 주인이 없었다. 혼자인 주인을 걱정함과 동시에 낯선 곳에 떨어진 상황에 두려움을 느꼈다. 여기는 어디인 걸까? 앞으로 나아가세요. 방향키 왼쪽 오른쪽. 아, 이거 지금 항상 대시를 <laughs> 켜놔가지고 굉장히 영혼 없이 막 쓱 쓱 지나가는 느낌인데, 예, 원래 느낌이라면 이런 느낌입니다. 일단 눈앞에 보이는 숲길을 무작정 걸었다. 주인은 어디에 있는 걸까? 머릿속 부품이 빠진 듯 어딘가 잘못된 느낌만 들었다. 잘못된 느낌? 어, 어 뭐야? 똔똔이 참새.
나 지금 상당히 곤란하구나. 나 지금 배고픈데. 먹을 것을 주면 내가 도와줄게. 옆 덤불에 열매가 있을 거야. 그걸 따서 나에게 줘. 아, 참고로 초록 열매와 파란 열매, 빨간 열매는 독이 들어있으니 조심하라고.
그럼 노란 열매를 따란 건가? 열매가 되게 그 뭐라 해야 되지? 나무에 크리스마스 트리 약간 거기다 장식해놓은 <laughs> 그런 공처럼 생겼네. 노란색 열매.
아, 고마워. 그럼 맛있게 잘 먹을게. 음, 맛있다. <laughs> 자, 그럼 이봐, 물고기 친구들.
어? 물고기 친구들이 저 지금 저렇게 와우. 잊고 있었던 기억이 떠올랐다. 어서 빨리 주인을 만나야만 한다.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뭐지? 저기 미안하지만 잠시 도와줄 수 있을까? 친구에게 네잎클로버를 찾아서 선물해주고 싶은데 찾을 수가 없어서 말일세. 같이 찾아주겠나? 네잎클로버? 너무 잘 보이는데요. 아유, 아유, 고맙네. 자네 덕분에 내 친구에게 선물할 수 있겠어. 네잎클로버보다 희귀하진 않지만 이것도 아주 좋은 꽃말을 가지고 있지. 이거 받게나. 세잎클로버를 받았다. 주인을 만나면 전해주고 싶다. 세잎클로버의 꽃말은 행복이라고 전해준다. 잊고 있었던 기억이 떠올랐다. 우와.
멍청한 자식! 멍청한 자식!
나한테 한 소리야? 이 자식이. 땡땡월 땡땡일. 당신이 벌써 세상을 떠난 지 몇 년이 지났지. 어느덧 아이는 제법 커가고 있어. 당신에게 아이의 커가는 모습을 말해주고 싶어. 너에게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너에게 닿았으면 좋겠다. 땡월 땡땡일. 오늘은 아이가 나에게 세잎클로버를 줬어. 네잎클로버는 못 찾아서 시무룩했다가 고맙다는 한마디에 활짝 웃더라고. 당신도 이 얼굴을 보면 좋을 텐데. 나는 요즘 아이 덕분에 행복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땡월 땡땡일. 아이가 끙끙거리고 있길래 무슨 일인지 물었는데 틀린 그림 찾기가 너무 어려워 머리를 싸매고 있다고 했어. 하지만 곧바로 잘 찾아냈지. 누굴 닮아 이렇게 사소한 것도 잘 해내고 싶어 하는지 아이를 볼 때 당신이 생각나. 당신은 잘 지내? 땡월 땡땡일. 어쩌면 좋지? 오늘 아이가 숲에 있는 열매를 잘못 먹은 것 같아. 내 잘못이야. 당신을 볼 면목이 없어. 의사가 제발 괜찮을 거라고 말했으면 좋겠어. 미안해. 당신에게도 아이에게도 미안해. 신비롭고 다양한 탄생화. 신비롭고 다양한 탄생화라는 책이 있다. 읽을까? 예. 오늘의 탄생화 사월 십일 빙카. 꽃말 즐거운 추석. 이탈리아에서는 죽음의 꽃으로 상록수로 영생을 상징하지만 죽은 아이를 이 꽃으로 장식해 이런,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저거 세, 생일이라고? 사월 십일. 알기 쉬운 대속죄일이라는 책이 있다. 읽을까?
대속죄일은 속죄일이라고도 불리며 히브리력 칠월 십일에 기념하는 유대인들의 명절이다. 가을 절기에 해당하며 모든 죄를 용서받고 속함받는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다. 구약 대속죄일의 의식. 일 년 중 유일하게 이날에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열린다는 것이다. 성소는 크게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되는데 지성소에서는 대제사장이 자신들의 죄를 위한 황소의 피와 백성들의 죄를 위한 염소의 피를 가지고 들어간다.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의식을 치러야만 백성과 제사장들의 모든 죄가 사함을 얻을 수 있었다. 이 죄는 이후 아사셀로 제비 뽑은 염소에게 안수한 후 아사셀 수염소를 무인지경 광야에 풀어놓게 되는데 아사셀 수염소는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광야를 배회하다 죽게 되어 이스라엘의 모든 죄는 소멸하게 된다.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은 제물로 쓸 염소 두 마리 중 한 마리를 잡아 제사에 사용하고 다른 한 마리에게는 머리에 손을 얹어 백성의 죄를 짊어지게 한 다음 아자젤에게 보낸다고 서술되어 있다. 이럴 수 없어. 나에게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야? 나는 왜... 어쩌고저쩌고. 미안해. 아이는 나에게 세이클로버를 주었는데 나는 너에게 빈카꽃만 주는구나. 네가 그리워. 네가 말하지 않아도 좋아. 날 향해 웃지 않아도 좋아. 널 다시 볼 수만 있다면, 나랑 함께 할 수 있다면 널 다시 만날 수 있어. 이거 사월 십일이구나. 자꾸 칠월 십일로 생각해. 이건 네가 아니야. 네가 아니라고. 너와 비슷한 척을 하는 것뿐이라고. 너는 너는 더 이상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꼴도 보기 싫어. 더 이상 꼴도 보기 싫어. 헉!
네가 처음일 것 같아. 너는 나와 똑같은 부품으로 만들어진 한 사람을 위한 희생양일 뿐이야. 나도 똑같고. 어? 나는 모든 기억이 떠올랐다. 속에서 무엇인가 덜그럭거리는 것만 같다. 허망하게 그저 팔과 다리가 덜렁거렸다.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해?
더 이상 말을 하지 않는다.
나가야 되나? 저장해달래. 응?
나는 도망쳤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두 다리로 휘청거리며 무작정 뛰어갔다. 목적지도 모른 채 그저 앞으로만 나아갔다. 나는 어디로 가야 해? 나의 플라스틱 뿔이 무겁게 느껴졌다.
에? 어, 뒤에 막 화면 보이네, 많이. 아자제.
나는 내가 만들어진 이유를 안다. 나는 안락함을 느꼈던 그곳으로 다시 향했다. 내가 좀 더 잘하면 그 사람도 행복할 것이다. 저 멀리 주인이 보인다. 나는 서둘러 토끼풀을 그에게 조심스럽게 건네주었다. 고개를 숙이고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른 채 횡설수설 말을 지껄였다. 그러다 조용해서 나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었다. 고개를 들자 내 눈앞에 보인 것은
어? 도끼호택? 아, 뭐 장작 쓰나? 저렇게 여러 번 <laughs> 다 뽑아.
내가 갈 곳은 여기뿐인걸.
플라스틱 뿔이었습니다. 뿅!